닥터세바는 초기 방역기를 개발해 공공기관과 거점 전담병원 및 다수 기업에 납품 및 설치했습니다. 다중이용시설의 출입구에 설치하여 코로나십구를 방역하는 기기이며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능, 가시광선 엘이디 공기 소독. 두 번째 기능, 친환경 소독제 안개 분무 전신 소독. 세 번째 기능, 유브이씨 음이온 플라즈마 복합 필터로 방문자의 옷에 남은 세균과 미세먼지 속 바이러스를 살균하여 감염을 예방합니다. 다중이용시설 집단 감염의 예방 효과를 위해 방문자 대상으로 전신 소독이 가능하며 안전성을 인정받은 살균 소독제를 분무하여 인체에 해가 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방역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곳에 설치되어 있는 닥터세바 전신 소독기는 큰 규모의 병원, 센터 등에도 설치되어 바이러스에 대한 위험도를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에 큰 변화를 주는 닥터세바 전신 소독기는 안정성을 인정받고 공공기관과 기업들이 사용하는 확실한 방역 제품이기에 불안했던 생활을 멀리하고 본연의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방역 제품이며 안전을 위한 첫 번째 시도입니다. 닥터세바 방역 시스템을 철저히 활용하고 전신 소독기를 통해 위생을 철저히 하는 것이 코로나를 잡는 지름길이라고 생각됩니다.